팔만대장경에도 사용했다는 오칠. 오랜 생명력. 우리 선조들의 아름다운 지혜 오칠. 품격과 실용, 세련된 디자인으로 생활에 가치를 더하다. 칠몽 오칠 수저 세트. 다수의 국내 대전 특선 및 입선. 우리의 소중한 칠문화를 지켜온 칠몽이 변치 않는 고품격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온나무 추출 수액을 정제하여 사용하는 오칠. 뛰어난 내구성의 자연유래 도료. 자작나무와 박달나무로 만들고 오칠과 사포를 교체하며 수차례 오칠하여 정성스러운 수작업으로 탄생한 오칠 수저 세트. 장인의 숨결이 느껴지는 전통미와 세련미. 항균 테스트 완료. 유해물질 테스트 완료. 원적외선 방사율 테스트 완료. 간편한 세척까지. 전통 속에 살아 숨쉬는 첨단 과학. 은은한 광택, 부드러운 촉감, 섬세한 디자인의 오칠 수저 세트. 음식 고유의 맛과 향을 그대로 살리는 색오칠 조리도구 3종까지. 주방의 품격, 가족을 위한 특별한 선택. 칠몽의 오칠 수저 세트와 함께하세요.